찰스 다윈. 살아남는 것은 가장 강하거나 가장 똑똑한 사람이 아니라 변화를 가장 잘 관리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인생의 한 시간을 감히 낭비하는 사람은 인생의 가치를 발견하지 못한 사람입니다. 무지는 지식보다 자신감을 더 자주 낳는다. 이런저런 문제가 결코 과학으로 해결되지 않을 것이라고 단호하게 주장하는 사람은 많이 아는 사람이 아니라 적게 아는 사람이다. 살아남는 종은 가장 강한 종도 아니고 가장 똑똑한 종이 아니라 변화에 가장 잘 반응하는 종입니다. 사람은 음식 없이는 약 40일, 물 없이는 약 3일, 공기 없이는 약 8분을 살 수 있지만 희망 없이는 단 1초만 살 수 있습니다. 도덕적 교양에서 가능한 가장 높은 단계는 우리가 우리의 생각을 통제해야 한다는 것을 인식할 때입니다. 인간과 고등동물 사이에는 정신 능력의 근본적인 차이가 없습니다. 하급 동물도 인간과 마찬가지로 분명히 기쁨과 고통, 행복과 불행을 느낍니다. 가난한 사람들의 불행이 자연 법칙에 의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제도에 의한 것이라면 우리의 죄는 큽니다. 모든 생물에 대한 사랑은 인간의 가장 고귀한 속성입니다. 미국 원숭이는 브랜디에 취한 후 다시는 브랜디를 만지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보다 훨씬 현명합니다. 인도 코끼리는 가끔 운다고 합니다. 많은 종류의 원숭이는 차, 커피, 독주를 좋아합니다. 남자의 우정은 그의 가치를 가장 잘 나타내는 척도 중 하나입니다. 무지는 지식보다 더 자주 자신감을 낳습니다.